그리고 어떻게 고속도로 탈 때 이런 차량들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거죠. 보행자, 자전거 탄.
올라갔어.
음, 음.
위에서 아래 아래.
첫 번째 거는 아래로 내려갔죠?
이렇게 짧게
화면이 없어진 다음에 클릭하는 거예요.
뭐야?
자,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.
뭐야, 지금 어디다 있는지 나 뭐, 아, 못 봤어. <laughs> 못 봤어.
자꾸 내려가더라고.
자, 여기서 보면은,
내려갔잖아요. 응.
좋아지면 좋아지면
자, 여기서 시작을 누르면은 문제를 내줍니다.
이거 이거
금방. 그러고 이제 어떻게 잔상을 가리기 위해서 화면을 좀 가렸죠. 가렸다가 요렇게
누가 나타났어? 안 나타났는데?
눈방울이 움직여요, 선생님. 움직이는 걸 따라가야 돼. 움직이는 걸 나중에 찾아야 돼.
음,
뭐 예를 들어서 이거다.
그래요.
틀렸네요. 이거래.
그다음에.
웃음이죠?
음, 음.
기쁘죠? 네, 그러면 웃는 얼굴, 같은 감정을 표시한 얼굴을 클릭하시는 거예요. 다음. 자, 여기 있었죠?
네.
네.